안녕하세요, 연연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결혼할 남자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여자분들이 정말로 궁금해하는 내용이에요. 결혼할 남자를 어떻게 알아보냐, 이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아니냐. 뭐 연애 기술이고 뭐 연애 조언이고 다 좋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건 결혼인데 그 남자가 결혼할 남자인지, 그 남자가 결혼할 생각이 있는지, 그리고 나랑 결혼을 할 건지, 이게 중요한 거 아니냐. 이제 연애 지겹다. 제대로 된 남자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싶다. 이게 결혼을 진짜 원하는 여자분들의 소망일 거예요. 이 부분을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시간 이야기를 해야 돼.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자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들, 소개팅이나 맞선이나 뭐 결혼정보회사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런 남자를 만나서 추진을 해라고 추천을 하니까 여자분들이 끝까지 들어주시고 기억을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어떤 거예요? 그 남자의 인성, 그 남자의 외모, 사랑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따졌을 때 결혼이라는 것을 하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 주거 문제예요. 어디서 살 건가, 어떻게 살 건가, 이것을 결정을 내리는 것이 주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무엇보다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가 주거 문제가 해결이 되어 있냐, 이것부터 보셔야 돼요. 원룸이나 투룸이나 이런 데서 전세 살고 있다 이러면은 안 돼요. 최소한 20평 이상의 빌라든 아파트든 그런 곳에서 전세나 자가를 보유하고 있었을 경우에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특히 수도권에서는 무조건 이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돼요. 그게 아니면 남자 집이 여유가 넘쳐가지고 집 한 채 정도는 뭐 자동차 사는 것처럼 해줄 수 있다, 이 정도의 능력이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는데, 부모님하고 같이 살고 있는데 부모님 재산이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빼고 나면은 얼마 없다. 그리고 그 남자도 딱히 돈이 얼마 없다. 이렇게 되면은 그 남자가 강남에 살고 있고 30억대 40억대 아파트를 부모님하고 살고 있어도 결혼하기가 힘들어요. 오히려 부모님이 막 10억이나 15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남자가 3억에서 5억짜리 막 20몇 평짜리 전세를 살고 있다. 이러면은 결혼할 확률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자분들한테 어떤 것들을 많이 시키냐면은 남자가 집을 가지고 있거나 뭐 전세로 살고 있으면은 상관이 없지만은 그 남자가 부모님하고 살고 있는데 나랑 사귀고 나서 결혼에 관련돼서 뭐 이야기를 한다. 뭐 애는 몇 명 낳고 싶나, 결혼식은 어디서 하고 싶냐, 이런 이야기를 한다. 뭐 이럴 때 꼭 질문을 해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집은 어떻게 할 건지 의논을 해보자고 꼭 이야기를 하세요. 이 이 이야기가 나와야 이 이야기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준비를 어떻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하자. 내 돈 얼마, 네 돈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대출 얼마 해가지고 하면은 구할 수 있겠다. 이런 현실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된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우리 엄마가 해줄 거다, 뭐 우리 아빠가 해줄 거다, 또는 우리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집 거기서 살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부모님이 그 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집에 분명히 월세를 줬던 전세를 줬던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계약 기간이 길면은 4년이에요. 어떤 일들이 많이 벌어지냐면은 막상 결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은 그 집이 누가 살고 있기 때문에 계약이 뭐 2년 뒤에 끝난다. 그 계약이 1년 반 뒤에 끝난다. 그러면서 이제 결혼은 그때 가갖고 이제 천천히 맞춰서 하자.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남자의 삶이 꿈과 희망이 많고 야망이 많으면 힘들어요. 결혼이라는 것은 솔직하게 까놓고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남자의 삶 자체가 안정이 되다 못해서 너무 심심해야 돼요. 좋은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해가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서 열심히 살아가지고 열심히 재테크하고 열심히 살아가지고 뭐 20몇 평짜리 전세 정도도 이제 구했고 대출 조금 있지만은 그거를 천천히 갚아 나가면 되는 거고, 나이가 이제 35살 이상 넘어가다 보니까 주변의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결혼했다, 애 낳았다 막 이러면서 집들이 가고 결혼식 가고 이제 이러는데, 나는 이제 막 36, 37 돼가지고 맨날 회사, 집, 운동, 뭐 가끔 친구들 만나고 술 한잔 또는 뭐 해외여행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한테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거겠어요? 결혼이에요. 이런 남자들이 결혼을 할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자기가 꿈이 있어. 자기가 야망이 있어. 아직도 그걸 내려놓지 못했어. 이런 남자들은 그 꿈을 이루어질 때까지 결혼을 안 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 꿈이 자기 힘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그 꿈을 이룰 수 있게끔 만들어줄 여자를 찾아요. 당신이라는 여자가 그런 여자라고 하면은 상관이 없겠지만은 그 남자의 꿈과 야망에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라고는 응원밖에 없다. 이러면은 결혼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여자분들이 흔하게 겪는 연애 사연들이 어떤 거냐면 남자가 능력이나 재력은 돼요. 그런데 그 남자가 뭐 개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는 이제 2호점을 차려야 돼서, 또는 병원을 더 크게 해야 돼서, 또는 사업을 더 크게 해야 돼서, 이런저런 이유로 결혼이라는 것을 미루고 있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 남자들은 이루고자 했던 것들 다 이뤘고 이제 내가 결혼을 하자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아직도 그 남자는 진행 중이에요. 아직도 그 남자는 꿈이 많고 야망이 많아요. 이러면은 결혼은 무조건 후순위로 밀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남자도 자기가 이것을 성공을 하면 더 좋은 여자, 더 괜찮은 여자, 더 예쁜 여자가 자기를 좋다라고 할 건데 자기가 그 여자랑 하겠어요? 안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자기가 결혼을 할 때, 자기가 결혼을 마음먹었을 때 옆에 있는 여자랑 한다라는 말이 이런 상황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세 번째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은 것은 연애를 하고 있다가 뜬금없이 남자가 다음 주에 시간 되냐 이런 말들을 해요. 그러면은 다음 주에 왜라고 물어보면 친한 형님이 결혼을 하는데 같이 가자, 또는 친한 형님하고 같이 밥 한 끼 먹자, 또는 나하고 가장 친한 친구하고 밥 한 끼 먹자, 이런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막 데리고 다니고 하는 남자들보다 어느 정도 시간이 딱 지났을 때 이 여자는 이제 나랑 결혼할 여자다, 아, 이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에 대한 확신이 딱 들어오면은 그때부터 주변의 사람들을 보여줄 때 결혼을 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저는 그렇게 했는데 결혼이 안 되던데요. 이런 분들은 대부분 왜 그러냐면 그 지인들을 봤을 때 그 지인들이 그 여자에 대해서 별로 좋은 소리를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결혼이 안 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것도 남자친구의 지인들이나 친구들이나 결혼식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점수를 확실하게 따는 방법, 이런 것들 얼마든지 찍어주고 싶은데 한번 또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도 기본적으로 결혼을 할 확률이 한 7, 80%는 돼요. 나머지 20% 정도는 그 남자에 따라서 디테일들이 다른데, 이거는 제가 남자의 성향이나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추가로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을 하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고 기다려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